자, 또 제 결투장 갑니다. 와, 승률이 개높아. 82%에 4800점. 자, 제이브덱입니다. 자, 또 한 번에 제이브덱. 자, 이번에 제이브덱은, 아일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챈슬러가 있네. 둘이 같이 반사하겠다 이거지. 개극혐이죠. 축복의 부활 챈슬러네. 이야, 이거 진짜 개사기예요. 제이브 축복 끼면 22.5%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 데미지가 개사기로 일단 생각을 했는데, 와, 지혜 박았네 거기다가. 와, 축지혜까지 대박입니다. 야, 이거는 후반에 혼자 턴감도 좀 가능할 것 같고, 일단 양약에 이분은 막 맡겼네. 막막인가 생생인가 아직 모르겠네. 일단 막기 이렇게 해놨고, 와, 이거는 3호배 생이네. 자세 왜 이러냐고. 자세 좀 극혐이네. 잠재 봐야죠. 잠재 댐감에 감전 하나. 야, 이거 댐감 박을 필요 있냐 이거? 22.5%밖에 안 들어오는데. 자, 그리고 루디도 이분 굉장히 좋아요. 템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 제이부대 오늘 대리 많이 할게요. 이거 여기는 반반이네. 아, 막반이네. 방역 좀 있고 약간 요런식. 일단 상태 이상 역시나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이거 가보겠습니다. 장단점을 보세요. 덱마다. 지금 일단 막 1 이제 올라가는 구간인데 제이브 자세 바꿔야 돼. 와, 상대도 제이브네. 야, 저 코스튬이 간지나는데? 저게 간지나네. 야, 저 코스튬 안 낀 거네. 야, 상대도 일단 제이브. 일단 공대. 기본 개간지나네.
썰고보니 친구 10개 감사합니다.
기본 껴야 되네, 제이브. 우리 친구 한 개 10개 고맙습니다.
제이브 까지 마라.
우와, 씨. 와, 씨, 반피 날라가 버리네. 자, 우리 약공 순위가 일단은 상대 이거 개 무서운데. 와, 야, 잠깐만. 와, 씨, 뭔데? 와, 야, 상대 지금 미쳤네. 자, 뻥, 흡혈해야죠, 야금야금. 근데 상대는 지금 제이브 공덱이네. 와, 제이브 공덱 실화? 저게 되네. 와, 제이브도 역시 공덱 같이 들어가니까. 근데 아일린도 없는데. 같이 넣지는 못하죠, 당연히. 저 덱 뭐냐, 근데. 아, 기절. 아, 요게 약점입니다. 요게 약점이에요.
자, 공격. 어우, 이거 스킬 진짜 계속 쓰네. 쿨 타임 역시 개사기. 자, 뭐 안 걸리고요. 그냥 상대 뭐 바피증이랑 뭐지? 바피증 하나밖에 없는데. 개질이네. 와, 살리자마자 저걸 야 또 들어받았네. 아니, 왜 이렇게 세냐. 그리고 상대가 스킬 너무 잘 썼어. 야, 실화임 전제요? 전제요 첫판에 똑같 맞은 거 싫어? 와, 제이브 근데 개어이없네. 와, 잡지도 못했네. 와, 저분 제이브 섭외하라고? <laughs> 저분 말고도 많아, 오늘. 걱정하지 마. 회장 약간 좀 실망인데. 자, 그럼 플라튼 덱 어떨지. 플라튼 일단은 공대. 앞쪽 플라튼이네. 오늘 시간 잘 갈 거예요. 오야, 이개비. 자, 근데 루디 일부러 4번 내렸죠? 이거 맞지 말라고. 야, 지금 왜 이렇게 스킬 안 쓰냐? 내가 봤을 때 얘는 약공순위 한 1순위 내지는 2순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스킬 개 안 쓰네. 와, 피겨. 큰일났네. 가자. 뻥. 와, 이건 플라튼도 이거 스킬 두 방이면 제가 봤을 때 잡을 것 같거든요. 한 번 쓰면은, 요거 각성기 다 차기 때문에 두 번째 스킬로는 내가 봤을 때 죽어, 플라튼. 이런 식으로, 빵! 어? 아, 권능 때문에 살았네. 죽는 각이네. 진짜 세네. 그래서 약공 줬다고요? 어우, 방 이거. 자, 이제 2반사로 변신했습니다. 대기. 2반사예요. 제이브 또 후반에도 반사 있고, 챈슬러도 있고, 이 덱은 약간 제이브 반사 덱으로 봐야 되는데. 아, 반사. 끔찍하네. 자, 제이브 풀피, 왜 풀피지? 죽었나? 뭐야. 와, 쿨 타임 진짜 사기네. 벌써 쿨 다 돌았고요.
그리고 그 축복까지 꼈기 때문에, 세공돼 있기 때문에 턴감 되는 것도 한번 보세요. 야, 와, 와, 방금 축복 됐네. 와, 지금 아까 보이죠? 공덱. 아까 만났는데 터졌어요. 스킬을 상대가 먼저 많이 쓰더라고. 와, 후반에 반사. 이거 어떡할 건데? 후반 반사 개사기인데 이거 어떡할 건데? 와. 에? 이거 어떡할 건데? 아우, 부활 안 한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축복으로 해가지고 데미지도 또 많이 안 들어오고요. 상대가 워낙 세도. 야, 일단 두 번째 판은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아니, 이거 공덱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다시 이거 태우진 몇 사람 뺐는데 바로 다시 넣어야 되는데. 광대기 제이브를 안 쓸 이유가 없네. 챈슬 한번 죽었고. 그래서 다시 넣어야죠, 태오. 또 이게 제이브가 워낙 또 인기가 많은 영웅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상당히 또 좋아하네. 자, 뭐야. 자, 가요, 벙. 마지막 그냥 다 죽네. 막말로. 양약인데 다른 애들도 약공 순위가 좀 있어가지고 약간 좀 덜 쓰는 경향이 좀 있네요. 한번 죽었어. 응, 대랄. 자, 반사에 하나 잡으면은 이거, 예, 반사덱으로 바뀝니다. 지혜도 괜찮아 보이네. 세공으로 할 거면. 근데 얘도 부활이 좀 더 좀 많이 좋아 보이네. 부활 딱 만약에 사성 부활 요런 것도 하더라도 요걸로 바로 흡혈 바로 할 수 있어가지고 축복의 부활 요거 좀 좋아 보이네. 그것도 있겠죠. 어이, 안 죽네. 이분은 막막입니다. 렉 뭐예요? 렉 실화? 뭐야.
어? 지금 세나도 놀랬네 이거. 제이브 너무 사기라서. 야, 렉 죄송합니다. 렉이 갑자기 왜 있지? 뭐야 이거 렉? 저 영상 하나만 지우고 올게요. 예, 지금 어제 그 봤던 게 일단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질 수가 없다. 왜 공유해줄까? 아, <laughs> 그래도 여긴 턴감이 일단은 아일린까지 일단 같이 있네. 뭐라고? 뭔 소리야 그게. 그렇지, 돌격 바로 턴감. 야, 제이브 죽겠는데? 와, 제이브 죽었네. 어우, 와, 뭐야. 어? 뭐 들어가나 이거? 자, 어쨌든 이겼습니다. 아, <laughs> 녹화 영상인 줄. 녹화 영상입니다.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무슨, 나만 보는 척 하지 마라. 자, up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추천 왜 이래요? 라면 값은 그리고 오르질 않네. 지금 제이브에 너무 빠지셨네. 뭐야, 3업 없네. 자, 상대 약점 보이죠? 상태 이상. 아, 제이브 가야지. 뻥. 아, 알린 그냥 반피 날라가네. 스킬 하나 쓰면 게이지 다 차고. 무탑 딜러로도 진짜로 이거 손색 없을 것 같네. 진짜 센 편이에요, 이 정도면. 리얼 센 거임. 그리고 쿨이 짧아. 좀 약하더라도, 막말로 좀 약하더라도 쿨이 짧기 때문에 난 살 수 있지. 알린 모의장 만나보고 싶네. 알린 모의장 해도 뭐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잠재 댕검 2개 박았습니다, 이분은. 근데 댕검 필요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야, 태우 잡았네. 루디 대신 나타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같은 제이브가 많아지면은 반사돼가지고 스프링 돼가지고 좀 많이 불리할 것 같은데 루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팀에 반사 면역 하나 필요하니까 루디로 해가지고 같이.
덱 짜기도 별로 안 어렵네. 제이브는 약간 심플합니다. 상태 이상이나 이런 거 한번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알린도 잘 어울리고 루디 잘 어울리고 크리스도 무난하고 변형으로 플라튼도 가능하고 상당히 좋네. 자, 축복 가자. 뻥 안 터지네. 네? 루디 반사면역 없다고요? 그렇지던가. 오늘 데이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딱 하고 이분 나랑 친추되지 않나? 내 알림 보정인데 나랑 뜰까 막판? 무빙 이기면 인정해야지. 괜찮을 것 같은데. 반사 있습니다. 야, 어디로 공격하냐 얘. 야, 미쳤나? 어디로 공격해? 성십자도 한 마리 또 생겼어요? 오. 무빙 이기면 길가 <laughs> 이분 길도 있습니다. 내랑 친구 아니가. 나 어디 있어 근데. 점수 너무 노답이고 무빙. 아이디 귀엽네. 아니 보정이거든. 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 나 이기면 인정할게. 그리고 알리 보정 저 계속 쓸 건데 제이브랑 비빌 수 있는지 한번 더 봐야겠다. 성십자단 보스가 있어요? 야, 이거 데미지 뭐야 이거. 개구쟁이네. 뭔데? 막 괜찮아. 청천병력으로 보내자. 무빙 아저씨 이기면 100개 쏜다고요? 님이 이기면 쏜다는 거지. 일단 뭐 100개 주겠다 마인드네. 뭐고 이거. 알린 가자. 이거 알린 약공 순위 높은데 뭐하냐. 어? 얘는 생생이가 막막인가? 그거 잘 모르겠네. 약한 알린 보이생 말고. 네, 졌어요. 졌어요. 예. 알린 스킬 안 쓰네. 나 장신구 개 좋아. 안 죽어 애들. 안 준단 소리네. 아우 씨. 속공이 잘 터져요. 리얼?
와, 이거 자, 가자. 와, 근데 이거 에이스가 안 죽어가지고 증폭이었으면 이거 다 날라갔는데. 근데 이거 축복기니까 역시나 좀 잘 안 죽네. 어? 야, 근데 이거 축복이 진짜 알보정 같은 요렇게 센 뭐라 해야 되지? 덱한테 네. 터졌는데 게임? 개 터졌는데. 무비가 알린 개극혐이네. <clears throat> 이거 증폭 효과 받았는데 이거 죽으면 바로 없어지는데. 제이브 좋네. 인정? 제이브 좋네. 좋네. 와, 이거 어떻게 잡냐, 그럼 이 덱을. 이 덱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이가 없네. 공덱도 제이브를 써야 되나? 아까 공덱 제이브한테 녹았지. 근데 아까 그 덱 좀 이상하던데. 와, 이거 씨.
아모어 전재현님 100개 미쳤다.
와, 전재엽님 주겠다는 마인드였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리얼.
역시 우리 전재엽.
감사합니다. 무, 무, 무.
오늘 제이브 협회장에 저분이 주인공 아닙니까? 제이브는 저분입니다. 이분한테 여러분들 편지 좀 많이 주세요. 제이브 배우고 싶으신 분들. 와, 지리네. 이 덱 좋네요. 안해요.